구한말 일제에 맞섰던 동학운동의 본거지인 장흥군에 전남에서 9번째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졌습니다. 위안부 할머니의 명예와 인권을 되찾고 자라는 청소년들의 올바른 역사 인식을 위한 뜻있는 행사였습니다. 문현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뱅기머리 대신 잘려진 단발머리, 꼭 말아진 손, 땅에 딛지 못한 맨발의 발꿈치와 빈 의자. 평화의 소녀상은 부모와 고향으로부터 단절되고 반성과 사과를 모르는 일본의 파렴치함에 대한 분노와 결기를 담고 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기억하고 그리고 사과를 받을 수 있도록 널리 전파하고.
평화의 소녀상은 가로 2m, 세로 1.6m, 높이 1.2m 크기로 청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의 명예와 인권 회복을 바라는 수많은 주민과 단체가 소녀상 건립을 위한 모금에 적극 참여했습니다.
우리 미래 세대에는 반인도적 범죄 행위가 되풀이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기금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자라나는 우리 청소년 학생들에게 역사의식을 바로 세우고 이어나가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7년 전 위안부 피해 실상을 알리기 위해 일본 대사관 앞에 처음 세워진 평화의 소녀상. 이번에 전남의 9번째 소녀상이 동학운동의 본고장 장흥에서 그리고 장성군의 10번째가 각각 세워졌습니다. 올해 처음 국가기념일로도 지정된 세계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이 더욱 값지게 빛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현철입니다.